그때 한국이 오지 않았다면 우린 모두 떼죽음을 당했을 거예요. 아프리카 여성의 눈물 어린 호소에 전 세계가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어떤 국가도 돌아보지 않던 아프리카의 한 외딴 마을. 끝이 보이지 않던 절망 속에서 한국이 나타났습니다. 한국은 단 한 시간 만에 죽음의 땅을 기적의 땅으로 바꿨고, BBC는 한국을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한국이 보여준 의료구조는 유엔이 수십 년간 하지 못한 걸 단숨에 해냈다. 도대체 그 마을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1초도 걸리지 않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아미나 니렌다입니다. 저는 아프리카의 작은 나라 말라위에서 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우리나라를 아프리카의 따뜻한 심장이라고 불러요. 이른 아침이면 아이들 웃음소리가 들리고 해가 지면 마을 전체가 고요한 어둠 속에서 별빛을 나눠 갖는 곳. 바로 그곳에서 저는 자랐습니다. 3년 전까지만 해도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전혀 몰랐어요. 정말 아무것도요. 제가 살던 마을은 말라위의 수도 릴롱괴에서도 200km 떨어진 작은 시골 마을이었는데 인터넷은 꿈 같은 얘기였고 전기도 하루에 고작 두세 시간쯤 들어올까 말까였거든요. 세상에 대한 정보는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뉴스나 한 달에 몇 번씩 마을에 도착하는 낡은 신문이 전부였어요. 그러니까 저한테 한국은 그저 이름조차 낯선 나라였죠. 그저 아시아 어딘가에 있다고만 들었고 솔직히 말하면 일본이나 중국과 뭐가 다른지도 몰랐어요. 사실 뉴스나 라디오 말고도 한국이라는 이름을 자주 입에 올리던 사람이 마을에 딱 한 분 있긴 했습니다. 우리 마을 외곽에 사는 카무안자 할아버지였는데요. 사람들은 그분을 좀 괴짜라고 불렀어요. 늘 낡은 라디오를 들고 다니면서 누구든 붙잡고는 세상 돌아가는 얘기를 늘어놓곤 했거든요. 한국 말이야, 예전엔 말라위보다 더 가난했단다. 전쟁 끝나고 아무것도 없던 나라였지. 그런데 지금은 세계가 부러워하는 나라가 됐어. 교육, 기술, 단결, 그 모든 게 다 거기 있단 말이지. 할아버지는 종종 그런 이야기를 하셨지만 솔직히 말하면 저도 주변 사람들도 그냥 흘려들었어요. 또 시작이네 하면서 웃어넘기기 일쑤였죠. 그땐 그 말들이 뭘 의미하는지도 몰랐고, 아니, 관심조차 없었던 것 같아요.
우리 삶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이야기처럼 느껴졌으니까요. 게다가 한때 후진국이었던 나라가 스스로의 노력으로 선진국이 되었다는 말은 솔직히 너무 터무니없게 들렸어요. 마치 동화나 꿈 이야기 같달까요? 그러던 제 삶에 어느 날 전혀 예상치 못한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모든 게 평소와 다름없던 한여름의 어느 날이었죠. 그해 여름은 유난히 더웠습니다. 기온이 45도까지 올라가는 날이 며칠씩 이어졌거든요. 처음에는 그냥 더위 때문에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줄만 알았어요. 하지만 뭔가 이상했죠. 마을의 나이 많은 분들이 하나둘씩 쓰러지기 시작했거든요. 처음에는 열사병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고열에 시달리다 의식을 잃고 경련까지 일으키는 모습은 정말 무서웠죠. 우리 마을에는 병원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이 하나 있긴 했어요. 하지만 그곳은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건물은 30년 된 낡은 벽돌집이었고 침대는 겨우 8개, 의사는 한 명뿐이었죠. 간호사도 단 2명뿐이었고요. 약품이라고는 기본적인 해열제와 항생제 몇 개가 전부였어요. 그마저도 유통기한이 한참 지난 것들이 많았고요. 제대로 된 검사 장비 같은 건 애초에 없었죠. 의사 선생님은 거의 경험과 감에 의존해서 진료하셨어요. 그런데 환자 수가 점점 늘어났습니다. 하루에 한두 명씩 쓰러지더니 일주일쯤 지나자 하루에 10명, 20명씩 연달아 쓰러지기 시작했거든요. 병원은 곧 완전히 마비되고 말았죠. 침대는 이미 가득 찼고 복도며 마당, 심지어 나무 그늘 아래까지 환자들로 가득했어요. 가족들이 돌아가며 간병을 하긴 했지만 할 수 있는 일이 거의 없었죠. 그저 지켜보는 것밖에 없었어요. 제일 무서웠던 건 아무도 이게 무슨 병인지 몰랐다는 거였어요. 의사 선생님도 고개만 절레절레 흔들며 이런 증상은 처음 본다고 하셨죠. 그리고 사람들이 죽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희생자는 우리 마을 이장님이었어요. 70살이셨는데 정말 정정하시던 분이었죠. 그분이 쓰러진 지 사흘 만에 세상을 떠나셨어요. 그 다음은 제 친구 파티마의 어머니였어요. 50살이셨는데 너무 갑작스러웠죠. 일주일 만에 우리 마을에서 12명이 돌아가셨어요. 인구가 800명도 안 되는 작은 마을에서 12명이 목숨을 잃은 거예요. 마을 전체가 공포에 휩싸였죠. 그리고 그때 제 어머니도 쓰러지셨어요. 어머니는 47이셨고 농사일을 하시며 저와 2명의 남동생을 혼자서 키우셨어요. 아버지는 제가 10살 때 사고로 돌아가셨거든요.
어머니는 제 가족의 전부였어요. 처음 열이 나기 시작했을 땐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어머니는 정말 강한 분이셨으니까요. 평생 큰 병 한 번 앓은 적도 없으셨죠. 그런데 하루가 지나자 상황이 급격히 나빠졌어요. 열이 40도까지 오르더니 말도 제대로 못하실 만큼 쇠약해지셨어요. 그리고 이틀째 밤 결국 의식을 잃으셨어요. 저는 어머니를 병원으로 모셔갔어요. 하지만 거기선 아무것도 해줄 수 없었어요. 침대도 다 차 있어서 복도 바닥에 담요 한 장 깔고 누워 계셔야 했거든요. 의사 선생님은 해열제를 주며 기다려보자고만 말씀하셨어요. 그날 밤 저는 어머니 곁에 앉아 밤새 빌었어요. 어딘가에서 누군가가 우리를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고요. 뉴스에서 보던 미국이나 일본 같은 선진국들이 이 비극을 알아차리고 어떻게든 손을 내밀어 주길 간절히 바랐죠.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어요. 어른들께 다른 나라에서 우리를 도와줄 수 있을까요? 라고 물었지만 대부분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 아직 어떤 회신도 없고 가능성도 낮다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우리에겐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이 너무 선명하게 느껴졌거든요. 돈도 없고 약도 없고 기술도 없고 희망도 없었어요. 가장 가까운 대도시 병원까지는 차로 5시간이 걸렸지만 어머니를 그곳까지 모셔갈 방법도 없었어요. 운전할 차도 빌릴 돈도 없었거든요. 그날 밤 저는 어머니의 손을 잡고 울었어요. 엄마, 미안해요. 아무것도 해드릴 수 없어서 미안해요라고 속삭였죠. 그런데 그 다음 날 아침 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어요. 하늘에서 낮고 진동적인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는데 곧 헬리콥터 2대가 우리 마을 상공에 나타났어요. 우리 마을에 헬리콥터가 오는 건 정말 보기 드문 일이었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처음엔 겁이 났어요. 이 나라에서 헬리콥터가 온다는 건 보통 좋은 일이 아니었거든요. 예전엔 반군이나 도적들이 헬리콥터를 타고 마을을 습격한 적도 있었고 사람들은 그런 기억을 쉽게 잊지 못했으니까요. 마을 사람들은 하나둘씩 밖으로 나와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헬리콥터 2대는 마을 중앙광장에 천천히 착륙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안에서 사람들이 내리기 시작했죠. 그런데 그들은 군인이 아니었습니다. 하얀 옷을 입은 사람들이었어요. 처음엔 잘 몰랐는데 자세히 보니 의사복처럼 보이더라고요. 더 놀라운 건 그들의 얼굴이었어요. 피부색과 눈매가 우리가 상상하던 사람들과는 달랐죠. 동양인이었어요.
그들은 착륙하자마자 쉼없이 헬리콥터 안에서 장비들을 꺼내기 시작했어요. 무겁고 커다란 상자들, 기계들, 낯선 의료 장비들이 줄줄이 쏟아져 나왔죠. 모두의 움직임은 빠르고 질서 있었어요. 그중 한 명이 저희에게 다가왔어요. 키가 크고 안경을 쓴 남자였는데 영어로 말을 걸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 박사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온 의료진입니다. 여러분을 도우러 왔습니다. 그 순간 저는 대한민국이라는 말을 생전 처음 들었어요. 그게 한국의 정식 명칭이라는 사실은 나중에야 알게 됐죠. 김 박사님의 말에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너무 놀랍고 솔직히 말해 믿기지가 않았거든요. 이 먼 시골 마을까지 이런 날이 정말 올 줄은 상상도 못했으니까요. 김 박사님은 마을 이장님과 짧게 이야기를 나누셨어요. 그 이장님은 얼마 전 돌아가신 원래 이장님의 아드님이었는데 급하게 마을 대표 역할을 대신 맡고 있던 분이었어요. 두 사람은 몇 마디 나누고 바로 현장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한국에서 온 의료진은 총 15명이었어요. 의사 5명, 간호사 6명, 그리고 기술자 4명으로 구성되어 있었죠. 도착한 지 30분도 채 안 돼서 그들은 우리 마을의 상황을 정확히 파악했어요. 누가 상태가 심각한지, 어떤 도움이 가장 시급한지 정말 빠르게 판단했죠. 그리고 그 다음 저는 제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들이 가져온 장비 중에는 접이식 텐트처럼 생긴 것이 있었는데 그걸 펼치자마자 마치 영화 속 장면처럼 거대한 병원이 눈앞에 펼쳐졌어요. 믿기 어려운 광경이었어요. 텐트 내부에는 침대가 무려 20개나 있었고 각종 의료 장비들이 질서정연하게 배치돼 있었죠. 가장 놀라운 건 그 모든 장비가 태양열 발전으로 작동하고 있다는 거였어요. 전기가 부족한 우리 마을에서도 문제없이 작동할 수 있었던 거예요. 진단 장비들도 놀라웠어요. 휴대용 CT, 초음파 기계, 그리고 이름도 모를 첨단 장비들이 줄지어 작동하고 있었죠. 그 안에선 단 한 사람도 허둥대거나 어수선한 모습이 없었어요. 모두가 각자의 역할을 정확히 알고 움직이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그러던 중 김 박사님이 제게 다가오셨어요. 부드러운 목소리로 이렇게 말씀하셨죠. 어머니를 진료해 드릴게요. 걱정 마세요. 곧바로 어머니는 임시병원으로 옮겨졌고 의료진은 신속하게 여러 가지 검사를 시작했어요.
피를 뽑아 작은 기계에 넣었는데 불과 15분 만에 결과가 나왔죠. 말라리아의 변종입니다. 김 박사님이 침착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일반적인 말라리아가 아니라 새로운 형태입니다. 그래서 기존 치료법이 전혀 듣지 않았던 거예요. 그 순간 마치 제 온몸에 전기가 퍼지는 것 같았어요. 드디어 우리가 그렇게 간절하게 원하던 그 이름 없는 병의 정체를 그들은 단 몇 분 만에 아주 명확하게 밝혀낸 거예요. 믿을 수 없었어요. 며칠 동안 누구도 해답을 내리지 못했던 문제였잖아요. 희망이라는 말이 그 순간 제게 처음으로 실감 있게 다가왔어요. 마치 어두운 터널 속에서 아주 멀리 희미하게 빛나던 빗줄기가 갑자기 코앞에서 환하게 터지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그 빛은 단지 저 혼자만을 위한 게 아니었어요. 마을 전체를 비추는 듯 했어요. 하지만 진짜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어요. 김 박사님이 저를 바라보며 차분히 말했죠. 다행히 우리가 이 병을 치료할 수 있는 약을 가지고 있습니다. 순간 숨이 턱 막혔어요. 그들이 이 무서운 병을 이미 알고 있다는 사실에 말문이 막혔죠. 김 박사님은 설명해 주셨어요. 사실 이 병은 몇 달 전 이웃나라인 잠비아에서 처음 발생한 바이러스성 말라리아였고 당시 한국 의료팀이 현지에서 치료법을 개발하는 데 성공했다고요. 그리고 한국 정부는 아프리카 전역에 의료진을 순환 파견하고 있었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유사한 증상이 보고되자 주저없이 이 팀을 보낸 거라고 했어요. 이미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누구보다 빠르게 정확하게 대응할 수 있었던 거죠. 곧바로 치료가 시작됐어요. 어머니는 특수한 항말라리아 주사를 맞으셨고 영양 링거도 함께 투여됐어요. 그 옆에선 한국 간호사 언니가 단 한순간도 자리를 뜨지 않고 어머니를 돌봐주셨죠. 그 손길은 조심스럽고 따뜻했어요. 제가 본 어떤 간호보다도 정성이 담겨 있었어요. 그리고 얼마 안가 믿기지 않는 일이 벌어졌어요. 치료를 받은 지 3시간 만에 어머니의 열이 눈에 띄게 내려가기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7시간쯤 지나자 어머니는 천천히 눈을 뜨셨어요. 아미나. 어머니가 제 이름을 불렀을 때 저는 참았던 눈물을 그 자리에서 쏟고 말았어요. 그건 제 인생에서 가장 기적 같은 순간이었어요. 하지만 기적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한국 의료진은 어머니뿐만 아니라 마을의 모든 환자들에게 치료를 시작했죠. 낮과 밤의 구분도 없이 며칠 내내 거의 쉬지 않고 일했어요. 김 박사님은 하루에 고작 3, 4시간 눈을 붙이시는 게 전부였어요.
다른 의료진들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들의 헌신은 정말 말 그대로 인간이 보여줄 수 있는 가장 고귀한 모습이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그들을 한국의 천사라고 불렀죠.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정말로요. 그리고 또 한 번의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어요. 한국 의료진이 우리 마을에 더 머물기로 결정했다는 거예요. 단순한 응급구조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지속 가능한 해결책을 남기고 가겠다는 거였어요. 그들은 3개월 동안 마을에 머물렀고 그동안 정말 믿을 수 없을 만큼 많은 변화가 일어났어요. 가장 먼저 손을 댄 건 마을의 낡은 병원이었어요. 30년 넘은 벽돌 건물, 창문도 깨지고 지붕엔 새들이 집을 짓던 그곳이었죠. 한국 건설팀은 그 건물을 허물지 않고 골조를 살리되 안팎을 완전히 바꿔놓기 시작했어요. 짓는다는 표현보다 변신시켰다는 말이 더 어울릴 정도로요. 기초 배관과 전기 설비부터 바꿨고 방마다 단열재를 넣고 바닥엔 새 타일을 깔았어요. 벽은 밝은 하얀색으로 다시 칠해졌고 창문은 태양광을 최대한 끌어들일 수 있도록 커다랗게 만들었죠. 그 모습만 봐도 아, 이건 그냥 병원이 아니라 우리 마을의 심장 같은 곳이 되겠구나 싶었어요. 그리고 정말 한 달 만에 믿기 어려울 만큼 완벽한 한국식 병원이 완성되었죠. 전기 문제도 완전히 해결됐어요. 병원 옆엔 커다란 태양광 패널이 여러 줄로 설치됐고 그 패널들은 별도의 배터리 시스템과 연결돼서 24시간 내내 전력 공급이 가능했어요. 한밤에도 응급 환자를 수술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저희 마을에선 그게 말 그대로 기적이었어요. 하지만 한국 의료진이 남기고 간 가장 큰 선물은 건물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시설만 주고 떠난 게 아니었거든요. 사람을 키우고 갔어요. 기술은 남을 수 있어야 해요. 우리가 떠나도 이 마을이 스스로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김 박사님이 회의 중 그렇게 말씀하신 걸 저는 아직도 기억해요. 그래서 그들은 우리 마을의 젊은이들을 불러 하나하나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환자에게 말을 걸어야 하는지부터 체온계 보는 법, 간단한 응급처치, 위생관리, 약품 보관법까지 하루하루가 배움의 연속이었죠. 저도 그중 한 명이었어요. 사실 처음엔 그냥 통역만 맡고 있었어요. 영어를 조금 할 줄 아니까 김 박사님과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말을 전해주는 역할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김 박사님이 저를 따로 부르셨어요. 그날따라 그의 표정은 평소보다 더 진지했어요. 병원 옥상에서 해가 지는 풍경을 같이 보고 있을 때였죠. 김 박사님이 조용히 제게 물으셨어요. 아미나 간호사가 되고 싶지 않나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그전까지 간호사라는 직업이 정확히 어떤 일인지도 몰랐어요. 우리 마을에는 간호사가 단 2명뿐이었는데 그분들도 정식 교육을 받지 못하고 오랜 경험으로 몸에 익힌 일을 하셨던 분들이었거든요. 하지만 한국에서 온 간호사 언니들을 보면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들은 정말 전문가였어요. 한 명 한 명 환자를 대할 때마다 말투 하나, 손짓 하나에 자신감과 섬세함이 묻어났어요. 주사를 놓는 모습도 마치 연주처럼 정교하고 침착했죠. 간호사라는 단어가 처음으로 제 마음속에서 멋진 꿈처럼 느껴졌던 순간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김 박사님의 제안을 받아들였어요. 겁도 났지만 그들과 함께라면 나도 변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한국 의료진은 우리 마을에서 20명의 젊은이를 선발했어요. 의사 과정 5명, 간호사 과정 15명. 저는 그중 한 명으로 뽑혔죠. 이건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받은 기회였어요. 교육은 정말 힘들었어요. 아침 6시에 시작해서 저녁 8시까지 하루 종일 앉아서 머리 아픈 공부만 하는 날들이 계속됐죠. 해부학, 생리학, 병리학, 약리학. 처음 듣는 단어들이 머릿속에서 돌처럼 굴러다녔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지치는 대신 점점 더 빠져들게 됐어요. 지금까지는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감정이었어요. 내가 무언가를 배우고 있다는 실감. 그리고 이걸 익히면 누군가를 살릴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희망이 저를 계속 움직이게 했어요. 한국 의료진은 정말 성심껏 가르쳐 주셨어요. 제가 이해하지 못하면 몇 번이고 다른 방식으로 설명해 줬고 조금만 진도를 따라잡으면 따뜻하게 칭찬해 주셨어요. 그건 단지 교육이 아니라 믿음이었어요. 저 같은 사람도 뭔가 될 수 있다는 그런 믿음요. 특히 박지영 간호사님은 제게 특별한 존재였어요. 30살이셨고 서울에서 왔다고 하셨어요. 그분은 단지 수업을 가르치는 선생님이 아니라 쉬는 시간에는 제 이야기를 들어주는 언니 같은 분이었어요. 하루는 교육이 끝난 뒤 같이 벤치에 앉아 쉬고 있을 때였어요. 제가 물었죠. 간호사님, 한국은 원래부터 그렇게 잘 사는 나라였어요? 그 질문에 박 간호사님은 한참 동안 하늘을 보며 조용히 웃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니에요. 한국은 60년 전까지만 해도 정말 가난했어요. 아마 지금의 말라위보다도 더 어려웠을 거예요. 전쟁으로 나라 전체가 무너졌었고 아무것도 없었죠. 하지만 정부와 국민이 교육과 기술에 끊임없이 투자했어요. 그리고 서로를 도우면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 말을 들었을 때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것 같았어요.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잊고 있던 한 사람의 얼굴이 떠올랐어요. 바로 마을 괴짜로 유명했던 카무안자 할아버지요. 예전에 할아버지가 한국 이야기를 꺼냈을 때 사람들은 대수롭지 않게 웃으며 넘겼죠. 그 먼 나라 얘기를 우리가 왜 알아야 해요? 하면서요. 그땐 그냥 괴상한 얘기, 멀고 낯선 나라의 동화 같은 이야기라고 생각했는데. 하지만 지금 바로 그 한국이 눈앞에서 기적을 만들고 있었어요. 카무안자 할아버지가 그토록 말하던 나라가 저와 어머니, 그리고 우리 마을 사람들의 삶을 진짜로 바꿔놓고 있었던 거예요. 그럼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박 간호사님은 저를 바라보며 망설임 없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럼요. 시간이 걸리겠지만 절대 불가능한 일은 아니에요. 그리고 그 시작은 아미나 같은 젊은이들이 하는 거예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 안에 무언가가 확 들어왔어요. 그날 처음으로 미래라는 걸 진지하게 생각하게 됐어요. 누군가가 저를 믿어주고 그 믿음이 나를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걸 처음으로 실감했죠. 3개월의 교육을 마친 뒤 저는 드디어 말라위 정부와 한국 정부가 공동으로 인증한 간호사 자격증을 받았어요. 그리고 우리 마을의 새 병원에서 일하게 됐죠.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 한국 의료진이 떠나기 직전 김 박사님이 저를 조용히 부르셨어요. 아미나 양, 한국에 와서 더 배워볼 생각 없어요? 한국 정부가 운영하는 의료 연수 프로그램이 있었고 거기에 우리 마을에서 한 명을 선발해 장기 연수를 보내주기로 한 거예요. 모든 비용도 지원된다고 했죠. 정말 간절히 가고 싶었어요. 하지만 어머니를 두고 떠날 자신이 없었어요. 어머니는 저만 바라보고 계셨거든요. 그 얘기를 박 간호사님께 털어놨더니 며칠 뒤 박 간호사님이 어머니를 찾아뵙고 한참을 이야기 나누셨어요. 그리고 그날 밤 어머니가 제 손을 꼭 잡고 말씀하셨어요. 아미나, 내가 나 때문에 기회를 놓치면 안 되지. 넌 가야 해. 그래야 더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어. 그렇게 해서 저는 인생 처음으로 비행기를 타고 한국에 도착했어요. 인천공항에 내렸을 때 그 모든 것이 꿈 같았어요. 질서정연한 도로, 조용한 공기, 바쁘지만 여유 있는 사람들. 저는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1년간 간호학과 환자관리 공공보건 연수를 받게 되었죠. 공부는 어렵고 힘들었지만 저는 매 순간이 감사했어요. 병원에서 만난 한국 의료진들, 한국 친구들. 그들은 저를 낯설어하지 않았고 도와주려 애썼어요. 방과 후에는 언어 교환 프로그램을 통해 한국어도 배우게 되었고 저는 차츰 그들의 말을 이해하게 되고 그들의 마음을 느끼게 되었어요.
연수 마지막 날 담당 교수님이 제게 말하셨어요. 아미나 씨는 언젠가 다른 사람에게 희망이 될 거예요. 한국은 그런 사람들 덕분에 여기까지 왔거든요. 그 말을 가슴에 새기고 저는 말라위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저와 우리 마을에서 시작된 기적 같은 이야기는 곧 BBC, CNN 같은 세계 언론에 보도됐고 WHO와 유니세프는 이를 국제보건 협력의 모범 사례라고 발표했습니다. 여러 나라가 한국의 의료 시스템과 인재 교육 방식을 배우기 시작했고 우리 말라위 정부도 이를 공식 보건 정책에 반영했죠. 국제보건 컨퍼런스에 제 이야기가 소개되면서 한 기자가 제게 인터뷰를 요청해왔어요. 저는 처음엔 망설였어요. 제가 뭔가 대단한 일을 했다고 생각한 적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한국 의료진의 도움을 세상에 알리는 일이라면 해야겠다고 마음먹었어요. 그리고 인터뷰에서 기자가 제게 이렇게 물었어요. 당신에게 한국은 어떤 나라였나요? 저는 망설임 없이 이렇게 대답했어요. 한국은 저에게 두 번째 인생을 선물해 주신 나라입니다. 단순히 치료만 해주신 것이 아니라 제가 꿈꿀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이 은혜를 평생 잊지 않고 저도 누군가에게 그런 존재가 되겠습니다. 오늘 감동 9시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하나하나가 이런 의미 있는 이야기들을 계속 발굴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다음 시간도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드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